참 예수님, 오늘은 사월 십일일 사순 제오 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브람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자 하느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를 보아라. 너와 맺는 내 계약은 이것이다. 너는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너는 더 이상 아브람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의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매우 많은 자손을 낳아 여러 민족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서 임금들도 나올 것이다. 나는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내 뒤에 오는 후손들 사이에 대대로 내 계약을 영원한 계약으로 세워 너와 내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나는 네가 나그네 살이를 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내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고 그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하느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계약을 지켜야 한다. 너와 내 뒤에 오는 후손들이 대대로 지켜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소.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오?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쉰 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독서는 하느님과 유목민 아브라함의 계약을 기억합니다. 기원전 육 세기 바빌론 유배로 말미암아 하느님과 유다 민족의 계약이 사라진 듯 보였을 때 사제들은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되고자 온갖 인간적인 희망을 등지고 하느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던 아브라함을 회상하며 온 인류와 연관되는 아브라함의 후손과 하느님의 영원한 계약을 다시 강조하였습니다. 그리스도와 연결하여 바라보는 이 아브라함의 표상은 어제의 복음처럼 오늘 복음에서도 중요한 구실을 합니다.
적대자들에게 행한 예수님의 변론과 경고를 내리는 설교를 모아놓은 요한복음 팔 장이 오늘 끝납니다. 인류와 맺는 새롭고 결정적인 하느님의 계약을 이루시는 예수님께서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이들은 그분을 믿지 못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육체적인 의미로 이해하였기에 계속 부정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마귀 들렸다고 비난하고 아브라함도 예언자들도 죽었다는 점을 상기시키며 그분을 몰아세웁니다. 그러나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시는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당신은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시고 또 아브라함보다 더 뛰어나다고 하시면서 대화를 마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예수님께서 맞이할 죽음의 시간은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고 예수님 당신 자신의 뜻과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하느님 아버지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그분의 자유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이유로 음, 신앙을 잠시 쉬거나 또 저 사람 때문에 어, 신앙을 멀리하게 되거나 이 일 때문에 잠시 냉담을 하거나 신앙을 막는 일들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 예수님을 반대하는 이들 속에서도 어떠셨나요? 예수님께서는 음, 예수님의 뜻과 하느님의 계획에 어, 온전히 몰입하고 그것만 바라보시고 나아가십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이런 이유 저런 이유 참 많고 나에게도 반대되는 사람, 미운 사람도 참 많습니다. 그 어떠한 이유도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오롯이 오늘도 하느님만 바라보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만나뵐게요.